예배 에티켓.
기도로 예배를 준비해요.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고
성경책을 준비해요.
하나님께 드릴 헌금을 준비해요.
바른 자세로 앉아요. 예배에 방해가 될 물건들을 치워 놓아요. 예배 중엔 옆 사람과 대화하지 않아요. 소리 높여 찬양하고 예배를 정성 다해 드려요. 오늘도 예배 드릴 준비됐나요?
칠월 십일일 소년부 주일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함께 찬양하실 텐데요. 가능한 친구들은 자리에 일어서서 힘차게 하나님을 찬양하면 좋겠습니다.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주의 자비하심과 주의 은혜로 나는 영원히 춤추리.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주의 자비하심과 주의 은혜로 나는 영원히 춤추리. 주의 자비하심과 주의 은혜로 나는 영원히 춤추리.
다 같이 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신약성경 사도행전 삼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삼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성경을 찾을 시간이 필요한 친구들은 잠시 영상을 멈춰주세요. 사도행전 삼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을 이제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제구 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나면서 못 걷게 된 이를 사람들이 메고 오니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미문이라는 성전문에 두는 자라. 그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려 함을 보고 구걸하거늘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되 우리를 보라 하니 그가 그들에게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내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아멘. 찬양하시면서 준비하신 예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밤하늘에 별이 너무 많지만 주님 사랑보다 많을 수는 없죠. 저 바다가 너무 많이 깊지만 주님 은혜보다 깊을 수 없겠죠. Jesus.
주님께서 모두에게 나눠주셨죠. 예수님은 언제나 우리들의 친구 되어주고 또 채워주시죠. 이렇게도 많은데 왜 모르나요? 주님 사랑이 손 안에 가득해요. 이렇게도 좋은데 왜 감추나요? 두 손을 모아봐요. 크게 외쳐요. 나눠줘요 예수님의 사랑을 친구들 모두에게 가득 나누어 주어요. 알려줘요 예수님의 은혜를 세상 모든 사람들이 다 들을 수 있게요. Jesus loves me so much, so much, so much, so much. Jesus loves me so much, so much, so much, so much. 예수 사랑하심은 거룩하신 말씀 우리들은 약하나 예수 권세 많도다.
예물 위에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 소년부 친구들을 예배의 자리로 불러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두 손 모아 기도하는 우리 소년부 친구들의 기도 귀 기울여 주시고 우리 친구들이 마음을 다해 정성을 모아 드리는 이 예물 하나님 기뻐 받아주세요. 이 헌금이 쓰이는 곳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사랑이 잘 전달되기 원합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친구들의 삶 속에서 만나는 모든 이들에게 하나님의 평화와 하나님의 축복이 흘러갈 수 있도록 우리 소년부 친구들의 삶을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세요. 무엇보다 우리 친구들 항상 건강으로 지켜주시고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하는 우리 소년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소년부 소식입니다. 큰기쁨교회 소년부는 온라인과 오프라인으로 함께 예배하고 있습니다. 온라인 예배는 매주 주일 아침 큰기쁨교회 유튜브 채널에 업로드되는 소년부 주일 예배 영상을 통해 들으실 수 있고요. 오프라인 예배는 주일 아침 열한 시 교회 이 층에서 함께 모여 예배하고 있습니다. 어, 현장 예배 때에는 마스크 착용, 발열 체크, 손소독, 예배 속 거리두기 등을 실천하며 안전한 예배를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 예배 드리기 전에는 먼저 주변을 정리해 주시고 정돈된 마음과 바른 자세로 하나님을 기쁘게 예배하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수도권 거리두기 사 단계가 발표됨에 따라 다음 주 십팔 일과 그 다음 주 이십오 일에는 소년부 오프라인 현장 예배를 드리지 않습니다. 모든 친구들이 집에서 안전하게 예배를 드리게 될 텐데요. 원래 예정되었던 이십사, 이십오 일 성경학교에 대한 자세한 안내도 다음 주에 다시 영상을 통해 또 개별 선생님을 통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지난주 갈릴리 호수에서 열심히 일을 하던 어부 네 사람을 만났었는데요. 혹시 그 네 사람의 이름을 기억하는 친구가 있을까요? 맞아요. 베드로와 그의 형제 안드레, 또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 이렇게 네 명이었죠. 예수님은 이 네 사람에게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을 낚는 어부란 사람을 속이는 사람이 아니라 예수님과 함께 이 땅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내는 사람이라고 이야기했었죠. 예수님의 일에 참여하면서 세상 모든 사람들과 하나님을 다시 사이좋게 하고 화해하게 하는 사람, 이 사람을 두 글자로 우리는 제자라고 부르기로 했습니다. 오늘은 제자들 중에서 가장 유명하다고 할 수 있는 베드로와 요한의 이야기를 함께 살펴보기 원하는데요. 예수님의 제자는 구체적으로 어떤 일을 하는 사람인지 함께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보면 우리나라의 사대문, 서울, 조선시대 한양이라고 불렸던 서울의 사대문이 있는데요. 혹시 그 이름을 아시나요? 뭐 동대문, 남대문, 서대문, 북대문 뭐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하지만 원래 이름은 동대문은 흥인지문, 서대문은 돈의문, 남대문은 숭례문, 북대문은 숙정문이라고 합니다. 이처럼 예루살렘 성전에도 여러 문이 있었는데요. 그 중에서 오늘 말씀에는 아름다운 문이라고 불렸던 미문이 등장합니다. 예수님의 제자 베드로와 요한이 어느 때처럼 기도를 하려고 미문을 지나 성전에 올라가려고 하는데 한 사람이 주저앉아 구걸하고 있는 모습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이 사람은 태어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는 사람이라서 누군가 옮겨주지 않으면 자기 몸을 스스로 움직일 수조차 없는 사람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만약 성전에 기도하려고 가는데 그것도 가장 아름다운 문 앞에서 자신을 불쌍히 여겨달라고 구걸하는 사람을 만났다면 여러분은 어떤 생각, 어떤 행동을 하셨을까요?
아마 우리 친구들 모두 착하기 때문에 안쓰러운 마음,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들었을 것입니다. 어떤 친구들은 자기 가방에서 먹을 것이 없나 찾아보기도 했을 거고요. 어떤 친구들은 어, 이분을 도와줄 용돈이 남지 않았나 지갑을 살펴봤을 수도 있겠습니다. 그런데 오늘 베드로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기를 좀 보십시오. 그러자 구걸하는 사람이 고개를 들어 아, 이 사람이 나를 도와주겠구나 하고 눈을 서서히 듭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 우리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사도행전 삼 장 육 절에 베드로가 뜬금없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육 절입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시작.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에? 여러분, 오늘 구걸하는 사람이 어, 가장 원했던 게 뭘까요? 은과 금, 돈이라고 할 수 있겠죠. 먹을 것을 살 수 있고 어, 따뜻하게 잘 수 있는 돈을 가장 필요로 했을 것입니다. 구걸하는 사람은 어리둥절했겠죠. 엥? 이 사람이 지금 나를 놀리는 건가? 그냥 지나가면 되지. 굳이 여기를 보라고 하고 왜 돈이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야? 화가 났을지도 몰라요. 그런데 그때 베드로가 말을 이어합니다. 은과 금은 내게 없지만 내게 있는 모든 것을 당신께 주고 싶습니다. 응? 모든 것? 그것은 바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입니다. 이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가십시오. 이렇게 말하고는 베드로는 손을 뻗어 그 사람을 일으켜 세웠습니다. 고개를 푹 숙이고 하루 종일 구걸하던 이 사람은 베드로의 부름에 고개를 들더니 천천히 그의 손을 잡고 자리에 일어섰습니다. 그렇게 한 걸음 한 걸음 마치 아이가 처음 걸음마를 떼는 것처럼 조심스럽게 발을 내딛기 시작했죠. 태어나서 한 번도 자기 힘으로 몸을 움직일 수 없던 그 사람이 드디어 걸어서 혼자 힘으로 문턱을 넘어 문을 지나 성전에 들어갈 수 있게 되었고 남들처럼 하나님께 나아가 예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 모습을 지켜본 성전의 수많은 사람들은 수군수군 대기 시작했어요. 눈으로 보고도 믿기 힘든 이런 힘든 일이 일어났기에 적잖이 놀랐고 많이 두려웠던 눈치입니다. 그때 웅성거리는 사람들에게 다가가 베드로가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이 일은 지난날 어부였던 제가 한 것이 아닙니다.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입니다.
여러분은 죄 없는 예수님에게 누명을 씌우고 십자가에 그분을 매달았지만 예수님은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러 이 땅에 오셨습니다. 아까 그 사람처럼 자기 힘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는 사람들을 위해서, 하나님께 가까이 다가갈 수 없는 사람들, 소외되고 가난하고 외로운 사람들을 위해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저 베드로와 여기 요한은 그 예수님을 여러분에게 전하는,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서 나타내는 제자입니다. 여러분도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과 함께 하나님의 뜻을 이뤄내는 제자가 되어 주십시오. 베드로는 기적을 일으키고 사람들 앞에 나가서 우쭐대거나 자기를 자랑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자신은 아무것도 아니라고, 자기가 한 것은 아무것도 없다고 하며 예수님을 소개하고 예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사랑하는 소년부 친구들, 오늘 예수님의 제자 베드로와 요한의 모습을 통해서 예수님의 제자가 어떤 일을 하는 사람인지 또 무슨 일을 하는 사람인지 자세히 살펴보았습니다. 제자는 학생과는 다른 사람이죠. 학교나 학원에서 학생은 그저 배우기만 하는 사람입니다. 열심히 듣고 필기하고 익히고 배우는 일이 학생의 몫이죠. 그러나 제자는 학생처럼 배우고 익힐 뿐만 아니라 오늘 베드로처럼 배운 것을, 예수님께 본받은 것을 전하는 사람입니다. 지난주에 배운 것처럼 우리 예수님은 우리 큰기쁨교회 소년부 모든 친구들을 하나님의 뜻을 함께 이룰 사람을 낚는 어부로, 제자로 부르고 계십니다. 따라서 우리 모두는 오늘 말씀의 베드로처럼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마음에 새길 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말씀, 또 예수님을 소개하고 전하는 제자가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을 전하고 소개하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겠죠. 오늘 말씀의 베드로처럼 직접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친구들에게 들려줄 수 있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는 분입니다. 여러분이 어떤 상황이든 예수님이 여러분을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누구든지 예수님과 함께라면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살아갈 수 있습니다. 라고 말이죠. 또 우리 같이 교회 가보지 않을래? 성경학교에 같이 가자 라고 하면서 예수님 근처로 가까이로 인도할 수도 있겠죠. 마지막으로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표정으로, 마음으로 예수님을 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파하는 친구에게 다가가 진심으로 위로하는 모습으로, 너를 위해 기도할게 라는 짧은 한마디로 어려운 일 당하는 친구 곁에 묵묵히 있어주는 것만으로도, 마음으로 응원하는 모습으로도 예수님을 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외에도 예수님의 말씀대로 먼저 사랑하고 배려하고 위로하는 모습이 곧 예수님을 전하는 일이겠죠. 예수님이 보여주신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서 나타내는 행동들일 것입니다. 여러분의 용기 있는 말 한마디가 또 생각과 표정과 행동과 선택 하나가 오늘 말씀에서처럼 기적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소년부 친구들 모두가 예수님을 전하는 멋진 증인이 되면 좋겠습니다. 우리 소년부 친구들 모두가 멋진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를 응원하고 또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그 사랑 기억하게 해주세요. 그 은혜 더 깨닫게 해주세요. 그 큰 사랑 갚을 수 없는 그 은혜로 따뜻하게 품게 해주세요. 다른 생각 다른 모습 주님 안에서 아름답게 아름답게 어울려 서로 서로 볼 때마다 하늘 소망 볼 수 있게 볼 수 있게 해주세요. 그 사랑 기억하게 해주세요. 그 은혜 더 깨닫게 해주세요. 그 큰 사랑 갚을 수 없는 그 은혜로 따뜻하게 품게 해주세요.
생각하는 모습 주님 안에서 아름답게 아름답게 어울려 서로 서로 볼 때마다 하늘 소망 볼 수 있게 볼 수 있게 해주세요.
주기도문으로 모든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